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끼가 주는 행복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뭔가는 있는 친구들이에요. 잘 봐야 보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 친구들이 의외로 크게 보답할 것 같은 그런 친구들로 골라봤거든요. 그래도 좀 어느 분들은 서운하시다 하실까 봐서 우리 지인 형님 난 소심만 가지고 또 몇 개, 네 가지 1+1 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1번은 산반과 소심. 소심도 뭔가 저게 성장반일까요? 소심이 저런 식으로 자라면은 저거 혹시 색소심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게 하죠. 그렇지만 지금 큰 의미는 두지 않겠습니다. 그래도 뭔가는 좀 민자보다는 나아 보이는 기부 쪽이 좀 저 색소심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게 하는 그런 소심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 산반이 이쁘잖아요. 아마 조금쯤은 더 자라서 더 이뻐질 겁니다. 요 산반과 소심 5만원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오늘은 대부분 5만원짜리예요. 그래서 처음에 5만원의 행복이란 제목으로 해볼까 하다가 끼가 주는 행복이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정했고요. 2번은 뭘까요? 2번은 저는 호피반이라고 하겠습니다. 제대로 관리를 안 했는데 여기가 저거 발색을 잘 시키면 호피반으로 발전하지 않을까, 발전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요 전진 쪽에도 보면 이렇게 좀 관리 안 한 건데도 속장에는 보면 발색 될 것 같지요. 햇빛 잘 관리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 호피반입니다. 그리고 2번은 역시 소심. 소심. 입엽성의 소심, 잎 끝으로 산반 정도 보이는데 그건 산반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요. 어쨌든 요 소심과 호피반 요것도 5만원이고요. 3번은 서반과 소심. 지난번에 그 1번, 3번과 요거 해서 5만원에 안 나갔던 거예요. 서반 괜찮아요. 색감 괜찮고 이쁜데 다른 것들이 좋아서 그랬을지도 모릅니다. 어쨌든 요 서반과 소심, 요것도 5만원이고요. 4번은 복륜, 설백복륜, 설백복륜과 소심. 요거 복륜 괜찮아 보여요. 잎 마무리가 완만한 게 괜찮아 보이거든요. 설백 이쁘고요. 그리고 소심 중에는 요게 또 제일 나아 보이기도 해요. 촉수가 제일 많으니까. 요 4번 소심과 복륜 요것도 5만원이고요. 어디서부터 갈까? 어떻게 갈까요? 예, 뒷줄부터 갑니다. 요거는 소심이에요. 소심인데 저 속장에 저게 장일까요? 문일까요?
글쎄요. 그냥 예사 2번 아니잖아요. 그렇다고 딱히 뭐 서반이다 뭐다 무늬다 하기도 조금은 애매하기도 하고 한데 재미있지 않을까요? 신화도 뽀얀 게 괜찮아 보이지 않으시나요? 신화도 여느 신화와는 좀 다르죠. 근데 금방 꽃을 볼 세력이 아닌 것 같아서 요 소심도 5만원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여기 뭐 희끗희끗 무늬 같기도 해요. 요 소심 복불복입니다. 5만원이고요. 다음 6번. 6번은 뭘까요? 이건 성장반 아닙니다. 색반 같아요. 팻말이 특주금이에요. 특주금. 그러고 보니까 이게 더 이상하게 저 색반이구나 하고 보여지는 거예요. 촉수 많고 금방 꽃볼 세력입니다. 특주금인지 확인해 보실 분, 요것도 5만원에 모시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7번은 잘 보셔요. 이건 뭐예요? 저는 서반으로 봅니다. 입변 서반. 서반으로 나와서 사이드로 저렇게 남는 것. 제가 요런 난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은큼하죠. 저게 무슨 서반이 하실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요런 난 키워보신 분들 그 재미 아실 거예요. 신화도 다른 거에 비해서 지금 제법 자랐네요. 은은한 서반으로 나와서 저렇게 남을 서반, 요거 재미있는 서반입니다. 요 7번 서반 요것도 5만원이고요. 8번은 뭘까요? 팻말의 원판주금이에요. 원판주금. 그러고 보니까 요 아주 작은데 저 기부 쪽에 저게 색반 같아요. 그리고 요거 벌브가 동그랗게 있어요. 벌브 보면 아, 원판 맞겠다 그런 느낌 오고요. 기부 쪽 보면은 저거 삭화 피우고 있는데 하는 그런 느낌 주는, 그렇지만 아주 작아요. 재미로 길러보시라고. 원판주금 맞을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확실하다고 장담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벌브나 저 기부 쪽을 보면 원판주금 맞을 것 같다 하는 어느 정도의 확신을 주는 원판주금. 요것도 5만원입니다. 불확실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9번은 입변이에요. 입변. 어때요? 괜찮죠? 입변 치고는 괜찮아 보여요. 진청에 거의 무광에 입엽성에. 요 입변은 은근히 끌립니다. 괜찮아 보입니다. 요 입변은 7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10번은 서산반.
신화 두 개 이쁘게 붙어 있어요. 서산반 맞죠? 은은한 서산반, 전혀 소멸되지 않네요. 이거는 잘하면 여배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몇 번 마주쳐서 봤는데 어떻게 보면 팔기는 좀 아까운 난이긴 하지만 공부거리가 없는 요즘에 보릿고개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서산반 15만원입니다. 15만원. 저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그 이후에 그 명품들을 보는 안목은 현저하게 떨어져서 지금 제 실력으로는 요거 15만원짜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싶지만 15만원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여러분들 끼가 주는 행복 한번 만끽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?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